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 일 화요일 제사십이 차시 과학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성인문해 교과서 중학과학 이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진도를 이제 책을 다 끝냈고요. 마쳤고, 어, 평가 문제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까지 예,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다 했고요. 오늘은 힘과 에너지 삼 단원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로 빛에 대해서, 예, 빛에 대해서, 어, 배운 거 생각이, 예, 생각을 잘 더, 다듬어서, 어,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과 에너지에서는, 어, 예, 빛, 첫 번째 빛, 그 다음에 두 번째 빛의 반사와 굴절, 그 다음에 세 번째 열에 대해서, 어, 배웠었고요. 그 첫 번째 시간에 빛에 대해서 오늘 평가 문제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 평가지 이름 쓰시고요. 그리고 단원명은 힘과 에너지 중에서 빛입니다. 학습 목표는 빛의 삼원색으로 빛이 합성되는 과정과 색을 보는 원리를 안다 그랬습니다. 빛의 삼원색이 뭔지, 그리고 빛이 합성되는 과정, 음, 그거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음, 교과서 펴놓고, 어, 참고하셔도 되고요. 이 동영 그냥 책 펴지 마시고, 음, 강의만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활동 과제입니다. 다음은 빛의 합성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랬어요. 그림이 빛의 합성이에요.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일 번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여기 빛에는 <coughs> 여러 가지 색이 있어요. 우리가 햇빛을, 햇빛을, 음, 햇빛이나 무슨 뭐 전등 불빛이나 다 빛이죠. 음, 보이는 거는, 음, 이제 빨간색이죠. 첫 번째 빨간색. 그리고 이쪽에 초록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이 있습니다. 파랑. 그래서 우리가 빈칸에 들어갈, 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그랬을 때, 음, 빛의 삼원색에 대해서 우리가, 어, 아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빛의 삼원색이라고 한대요. 이 일, 이, 삼 세 가지 색을. 그 색은 즉 빨간색. 여기 제일 처음에 빨강.
예, 빨강. 그 다음에 이 번은요, 초록. 네, 초록. 음. 그 다음에 삼 번은 파랑. 음, 이렇게 세, 세 가지가 이 빛의 네, 삼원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빨강, 초록, 파랑. 네, 이렇게 빛의 삼원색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예요. 또 빛의 합성을 나타낸 거예요. 다음 내용에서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에 음, 동그라미 표 해봅시다. 그랬어요. 자, 빛은 합성할수록, 합성이라는 건 합한다는 소리예요. 같이 섞는다는 거죠. 어, 빛은 섞을수록 어때요? 밝아집니다. 네, 그래서 밝아진다. 이게 맞는 거고요. 네, 요게 빨강색, 초록색 이렇게 합하니까 흰색이 됐어요. 네, 흰색이 됐어요. 우리 물감 같은 경우는 합하면 합할수록 어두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만약에 섞는다면 빛은 발, 흰색이 되고 물감을 섞는다면 음, 검은색이 됩니다. 검정색. 네. 그 다음에 삼 번 햇빛 아래에서 나뭇잎이 초록색으로 보이는 까닭은 무슨 색을 반사하기 때문인지 써봅시다. 그랬어요. 햇빛 아래에서 나뭇잎이 우리가 초록색으로 보이죠? 네, 그 까닭은 무슨 색을 반사하기 때문일까요? 네, 초록색을 반사하기 때문이에요. 예, 초록색, 초록색을 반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초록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문제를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다음 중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 물체를 고르시오. 그랬어요. 그림자. 우리는 모든 사물에는 그, 그림자가 생기죠. 어, 햇빛과 빛과 그림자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그래서 빛 때문에 그림자도 생기는 거죠. 근데 빛이 이렇게 왔을, 이렇게 왔을 때, 음, 이제 빛이 여기서 이렇게 오면 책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림자가 생기죠. 책 놓은 그 그림자가 이렇게 생겨요. 그 다음에 나무는요, 나무도 생겨요. 유리창은요, 유리창은 어, 투명하잖아요. 그래서 빛이 통과해 버려요. 이렇게 통과해 버려요. 예, 유리창을 통과해 버려요. 그래서 어, 그림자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도자기. 도자기도 어, 빛이 딱 막히죠? 빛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빛이 이렇게 오다가 여기에 딱 막힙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이렇게 그림자가 생겨요. 도자기가 있다면, 네, 도자기가 어, 이렇게 이렇게 있다면, 음, 이쪽으로 이렇게 그림자가 생깁니다. 빛이 이쪽으로 왔을 때. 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유리창입니다. 네. 해설 한번 볼게요. 도자기나 책, 나무 등은 불투명한 물체로 빛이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물체의 뒤에 어두운 부분이 생기며, 투명한 물체는 빛을 통과하기 때문에 물체의 뒤에 어두운 부분이 생기지 않는다 그랬어요. 네, 이런 불투명한 거는 비치지 않는 음, 그런 물체들은 빛이 통과하지 못해요. 그래서 탁 막혀요. 그래서 뒤에 어두운 부분이 생기는데 그걸 우리가 그림자라고 합니다. 근데 반면에 투명한 물체는 음, 투명한 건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인다는 거죠. 네, 그거는 빛을 통과하기 때문에 예, 그림자가 안 생겨요. 그래서 정답은 유리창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 이 번, 빛이 직진하는 성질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그림자가 생기는 것, 네, 이게 빛에 직진하는 성, 형, 성질 때문이죠. 빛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coughs> 불투명한 거는 그림자가 생기는 거예요. 음. 직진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 번, 신기루가 생기는 것. 신기루는, 어, 신기루는 이거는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어, 빛의 굴절로 인해 생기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기루는. 그리고 삼 번은 등대의 불빛이 곧게 나가는 것. 네, 이것도 빛의 직진이죠. 직진하는 거죠. 그냥 똑바로 나간다는 게 직진이에요. 그 다음에 사 번, 구름 사이에 햇빛이 곧게 나가는 것. 네, 구름 사이에서도 햇빛은 아주 직선으로 곧게 나갑니다. 그래서 세 개는 맞고요. 어, 현상이 아닌 것은 신기루가 생기는 것은 빛이 직진하는 것 때문에 생기는 건 아니고요. 빛의 여러 가지 성질이 있는데, 예, 그 중에서 이렇게 꺾이는 현상이 있어요. 예, 빛의 굴절로 인해서 생기는 현상이다. 그랬습니다. 다음 삼 번. 다음은 빛과 그림자의 관계를 설명한 것이다. 옳은 곳에 동그라미 표를 하시오 그랬어요. 자, 읽어볼까요? 빛을 물체에 가까이 하면 물체에 의한 그림자가 어, 어때요? 빛을 물체에 가까이 하면 물, 그림자가 커지죠. 네, 가까이 가, 되니까 커지고요. 그 다음에 커지고에 맞게 동그라미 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커지고에, 예, 커지고에 동그라미.
그 다음에 빛을 물체에서 멀리 하면 그림자가 작아진다. 그랬죠. 네, 작아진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설 볼게요. 빛이 직진하다가 물체에 막히면 물체의 뒤쪽으로 빛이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물체의 뒤쪽에 그림자가 생기는데, 네, 빛의, 빛과의 거리에 따라 그림자의 크기도 달라진다. 그런 거죠. 네. 네, 그래서 가까이 하면 그림자는 커지고 멀리 하면 작아집니다. 네, 문제 사 번 보겠습니다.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요. 태양의 고도와 그림자 길이의 관계를 알맞게 선으로 연결하시오. 그랬어요. 태양의 고도는 태양이 높고 낮고 이거예요. 예, 그래서 고도가 낮다 그러면 이렇게 낮게 떠 있는 거예요. 여기 하늘 꼭대기 여기 안 떠 있고 여기 밑에 떠 있죠? 예, 고도가 낮습니다. 그러면 그림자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네, 그림자의 길이는 해가 낮게 떠 있으니까 이 사람이 있잖아요. 요 그림자 길이가 가까이 있으면 커진다 그랬어요. 안 나요? 아까도. 어, 이렇게 길어요. 그림자가 길이가 이렇게 길어집니다. 이렇게 길죠? 네. 그래서 얘랑 연결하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번. 태양의 고도가 높다. 이렇게 높, 높이 떠 있어요. 높이 떠 있으면 그림자가 짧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오가 되면 열두 시, 낮 열두 시가 되면 오히려 그림자가 거의 없어요. 예. 그리고, 음. 해설 볼까요? 태양이 사람 앞에 있을 때는 태양의 고도가 낮아서 그림자의 길이가 길지만 태양이 사람 머리 위에 있을 때는 태양의 고도가 높아서 그림자의 길이가 짧다. 그랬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 오 번. 다음 중 그림자에 대한 설명이 맞으면 동그라미 표, 맞지 않으면 가위표를 하시오. 그래서 X, 오엑스 문제예요. 자, 일 번. 그림자는 빛이 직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렇죠. 맞죠? 네. 아까 빛이 딱 직진하니까 투명한 거는 그림자가 안 생기고요. 직진하기 때문에. 네, 통과합니다. 그냥. 그 다음에 불투명한 거, 뭐 책이라든가 의자라든가 이런 것들, 물체 그런 것들은 그림자가 생겨요. 그 다음에 투명, 이 번. 투명한 물체는 빛이 통과하지 못함으로 그림자가 나타난다. 그랬어요. 어, 투명한 물체에는 빛이 통과하죠. 네, 통과, 저기, 네, 유리 같은 거, 유리를 통해서 우리도 유리창문을 통해서 햇빛이 들어와 따뜻하잖아요. 그쵸? 네.
투명한 물체는 빛이 통과하지 못함으로, 어, 아니죠. 통과하죠. 그리고 그림자가 나타난다 했는데 안 나타나죠. 없죠. 통과해버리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얘는 X, 이 번은 X가 되겠습니다. 삼 번 물체가 빛에 가까이 있을 때에는 그림자의 크기가 커진다. 네, 물체가 가까이 있을 때, 빛하고 가까이 있을 때는 그림자가 커지죠. 멀리 있으면 어, 작아지죠. 그림자도. 그러면 얘도 어, 맞다고 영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림자, 빛과 그림자에 대한 문제 계속적으로 풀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육 번 빛의 합성, 합성, 합, 합, 합한다는 소리예요. 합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래요. 옳지 않은 것, 요거 주의하세요. 자, 일 번 빛을 합성할수록 색이 점점 어두워진다. 빛은 합성할수록 더 환해져요. 네. 물감은 합성할수록 어두워져요. 네, 물감이. 예. 그럼, 그러면 얘는 설명이 틀렸네요. 그쵸? 예, X. 음. 그 다음에 빛의 삼원색을 모두 합하면 흰색이 된다. 어때요? 네, 그렇죠. 빛의 빨강, 초록, 파랑 합해서, 어, 어, 합하니까 나중에 흰색이 됐어요. 네, 그 다음 삼 번. 빛의 삼원색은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이다. 맞죠? 네. 네, 맞아요. 얘도 맞죠? 흰색이 되죠. 다 섞으니까 합하면. 그 다음에 사 번 파란색 빛과 초록색 빛을 합성하면 청록색 빛이 된다. 네, 이게 우리가 안 해봤죠? 이거는. 자, 앞에 한번 그림 다시 가볼게요. 네, 그림에 여기 있죠. 아까 초록색과 파랑색이라 그랬죠? 요걸 더한 거예요. 초록하고 얘하고 이렇게 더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네, 청록이 됐어요. 청록. 네, 네, 청록이 됐어요. 어디 볼까요? 어, 네. 파란 빛과 파란색 빛과 초록색 빛을 합성하면 청록색 빛이 된다. 네, 이것도 맞네요. 그럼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은 네, 일 번입니다. 빛을 합성할수록 색이 점점 어두워진다. 그렇지 않죠? 빛을 합성할수록 밝아져요. 밝아지고 세 개, 세 가지 다를 합하면 흰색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 칠 번. 비가 온 뒤 하늘에 무지개가 나타나는 원인과 가장 관계 있는 빛의 성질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비가 온 뒤 하늘에 무지개가 뜨죠. 가끔 떠요. 여름에. 음, 가끔 볼 수가 있는데요. 빛이 어떤 성질인지. 자, 빛의 직진. 네, 이거는 아니에요. 빛은, 이거는 그림자와의 관계, 직진하, 직진하기 때문에 그림자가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빛의 반사. 반사 때문에 이게 무지개가 생길까요? 빛은, 반사는 되돌아 나온다는 거거든요. 어, 다시 빛이, 음, 딱 다시 가는 거예요. 반사시켜서. 그 다음에 합성. 합성은 섞는다는 거, 섞는다고 했죠? 네. 그 다음에 사 번, 빛의 분산. 네, 요게 정답이에요. 요게 맞습니다. 사 번. 음. 음. 여기 사 번, 사 번이 정답인데요. 이게 빛의 성질 중에서, 어, 빛이 공기 중에 물방울에 의해서 이렇게 분산되면 여러 가지 색의 무지개가 나타납니다. 네. 음. 공기 중에 물방울에 의해 분산된, 분산, 그래서 분산된, 분, 빛의 분산, 빛의 분, 빛이 분산하는, 분산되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지개는 바로 빛이 분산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영롱하게 이렇게 나온, 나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네, 그 다음, 다음은 물체의 색을 볼 수 있는 원리를 설명한 것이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물체의 색을 볼 수 있는 원리래요. 자, 장미꽃이 있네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어, 문제 팔 번입니다. 팔, 빨간색 장미는 여러 가지 색의 빛 중에서 무슨 빛은 반사하고 나머지는 흡수한다. 그랬어요. 무슨 빛을 반사할까요? 네, 빨간색을 반사하죠. 네, 빨간색. 그래서 우리가 빨간 장미를 빨간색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반사해서 우리 눈에 그렇게 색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빨간색. 빨간색은 반사하고 나머지는 흡수해버려요. 그 다음에 초록색 잎은, 음, 무슨 잎은 반사하고 나머지는 흡수한다. 이랬어요. 어, 요것도 우리가 아까도 한번 배웠듯이 예, 그 색깔을 반사해 버리는 거죠. 네, 그럼 초록색, 예, 빛이 이파리니까 초록색. 예, 초록색은 어때요? 반사하고, 그래서 우리 눈에 반, 초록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나머지는 흡수합니다. 그래서 반사된 빛이 우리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각각의 색으로 물체를 볼 수 있다. 그랬어요.
네. 자, 그 다음 문제 구 번. 다음 그림은 빛의 합성을 나타낸 것이다. 빛의 삼원색인 가나다에 알맞은 색깔을 쓰시오. 네, 우리 아까 한 거예요. 자, 가에는 뭐 어떤 색이 있었죠? 네, 빛의 삼원색을 안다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죠. <coughs> 네, 그러면 가에는 어떤 게 들어갈까요? 네, 가에는 빨간색이 들어가겠죠. 그쵸? 빨간색. 나에는요? 네, 초록색. 초록색. 다에는요? 네, 파란색. 그래서 아까 음, 초록색과 파란색이 예, 빛이 합해지면 어떤 색이 날까요? 그랬어요. 그랬을 때 청록색이 납니다. 여기 중간에 얘랑 얘랑 섞었을 때 여기 해당되죠. 그리고 어, 노랑과 어, 어, 빨강과 초록을 섞으면 노랑이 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빨강과 청록이 섞이면 이렇게 자홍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색깔을 전부 다 더한다면 어, 흰색이 됩니다. 음, 아셨죠? 가나다를 더하면 가나다. 가는 빨강, 빨강이죠? 나는 초록, 다는 파랑. 그쵸? 네, 이거 다 더하면 흰색이 된다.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십 번. 다음 중 빛의 삼원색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빛의 삼원색은 무슨 색, 무슨 색, 무슨 색이라고 했나요? 네, 빛의 삼원색은 빨간색, 파란색, 또 초록색. 이렇게 세 가지를 빛의 삼원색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음, 여기까지 열 문제 다 풀어보았습니다. 오늘은 빛에 대해서 배웠고요. 어, 빛의 색, 그리고 빛의 성질, 이거에 대해서 어, 포트폴리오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빛의 삼원색은 뭐라고요? 네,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이 세, 세, 세 가지 색이 빛의 삼원색이고요. 요걸 다 더하면 무슨 색이 나온다고요? 흰색이 나옵니다. 흰색. 네. 그리고 석, 빛은 섞을수록 더 밝아집니다. 네, 빛은 더 밝아져요. 물감은, 물감은 어두워지죠. 예, 반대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포트폴리오 평가 또 예, 열 문제까지 다 풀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같은 힘과 에너지 단원인데요. 두 번째 시간으로 빛의 반사와 굴절에 대해서 평가 문제 학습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